혹시 아버님도? 노인 열 명 중 여섯 명 못 찾아 손해보는 이것, 이 점 오조 달에 가입했다가 깜빡 잊은 예적금과 실체조차 모르는 보험금, 이렇게 많다니. 장기간 거래가 끊긴 예적금과 미수보험금 등 휴면 금융자산이 여전히 수조 원에 달한다. 이에 따라 감독당국에서 잠자는 금융자산 관리를 강화, 관심이 쏠린다. 환급률이 낮은 금융사에 대해서는 휴면 금융자산 관리 업무를 정비토록 지도하고 휴면 금융자산 관리 우수 사례도 전 금융권에 공유할 방침이다. 육 일 금융감독원은 제십 차 공정금융추진위원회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의 안건을 심의했다. 먼저 각 금융사별 휴면 금융자산 현황 및 환급 실적을 공유해 금융권이 보다 적극적으로 고객 환급 안내에 나설 수 있도록 독려할 계획이다. 예적금, 보험 등 금융자산은 소멸시효 오 년이 지나면 휴면 금융자산으로 분류된다. 최근 국회 허영 의원실이 서민금융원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난해 팔월까지 금융기관이 서민금융진흥원에 출연한 휴면예금보험금은 이조 사천구백오십사억 원에 달했다. 이 중 원권리자에게 지급된 금액은 일조 삼천팔백칠십육억 원으로 지급률은 오십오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다. 특히 고령층 피해가 확연했다. 지난해 신규 발생한 휴면예금 중 육십오 세 이상 차주의 비중은 금액 기준 사십사 점 칠 퍼센트에 달했다. 휴면보험금을 포함하면 구백사십팔억 원으로 전체 출연액의 이십구 점 구 퍼센트다. 지급률은 현저히 낮았다. 육십오 세 이상 차주의 휴면예금 백육십억 원 가운데 지급된 금액은 팔십육억 원에 그쳤으며 휴면보험금은 칠백팔십팔억 원 중 백육십억 원만 지급됐다. 전체 구백사십팔억 원 가운데 실제로 되돌려받은 금액은 이백사십육억 원으로 지급률이 이십오 점 구 퍼센트에 그쳤다. 문제는 고령층의 휴면예금이 매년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다. 육십오 세 이상 휴면예금 발생액은 이천이십일 년 백삼억 원에서 지난해 백육십억 원으로 오십오 점 삼 퍼센트 늘었다. 휴면보험금도 같은 기간 백팔십이억 원에서 칠백팔십팔억 원으로 사 배 이상 껑충 뛰었다. 정치권에서는 금융사의 소극적 대응과 제도적 한계가 휴면예금이 늘어나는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다. 이에 금감원은 보다 많은 휴면금융자산이 금융소비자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금융사의 휴면금융자산 관리 강화를 추진할 것이라며 무엇보다 환급률이 낮은 금융사에 대해서는 휴면금융자산 관리 업무를 정비하도록 지도할 방침이라고 말했다. 휴면예금은 은행이나 저축은행의 예금 적금 등이 최종 거래일로부터 오 년이 지나도 찾아가지 않아 소멸시효가 완성된 계좌를 말한다. 서민금융진흥원 휴면예금 찾아줌에서 조회와 지급 신청이 가능하다. 홈페이지뿐 아니라 각 금융사 모바일 앱에도 휴면예금보험금 조회 등 기능이 있다. 만약 온라인 조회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직접 개별 금융사 영업점을 찾아가거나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어 물어봐도 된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